여러분 안녕하세요, 훈태입니다. 오늘 갈 곳은 제가 행동으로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진주입니다. 진주 여고 앞에 있는 여고국수집에 갈 겁니다. 저번에 진주 양분식 제가 갔다 왔을 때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거든요. 관심도 많이 보내주시고, 근데 제보가 정말 많이 쏟아진 곳이 한 군데 있어요. 그곳이 바로 진주 여고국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시면 제가 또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진주 여고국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오랜만에 찾아온 진주여고입니다. 진주여고 건너편 이 샛길로 들어서면 오늘 소개해드릴 여고국수집이 나옵니다. 이 동네가 재미난 게 주소가 보시는 것과 같이 창렬로입니다. 근데 사실 해자스러운 동네거든요. 자, 전에 소개해드렸던 해자집 진주 양분식에 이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간판 없는 국수집 여고국수입니다. 사실 진주는 냉면, 비빔밥도 유명하지만 국수도 상당히 유명한 동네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 상봉동 국수집들이 유명하고, 그리고 또 그 중에 여고국수가 유명하다고 해서 큰 기대를 안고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점심시간 살짝 피해 갔는데도 식당은 손님들로 북적거리더라고요. 보니까 대기도 생기던데 그래도 국수라 그런지 금방금방 자리가 생기더라고요. 후루룩 거리는 소리가 주변에서 들리던데 그 소리에 참지 못하고 산만해지고 있는 훈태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아니 메뉴 종이네요. 메뉴는 물국수 하나만 있고 가격은 3,000원이더라고요. 와우. 그리고 먼저 소개해드릴 기본찬입니다. 깍두기, 고추, 쌈장이 나왔고, 깍두기는 깍두기 통해서 셀프로 담아 드시면 돼요. 깍두기 맛은 새콤한 맛이 강한 그냥 깍두기입니다. 표정은 오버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등장한 국수입니다. 우선 첫인상은 아주 많아 보였어요. 일반 국수 2배까지는 아니고 2배에서 한 31가닥 정도 뺀 양이었습니다. 1.7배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주고 뭐가 남을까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국수면은 소면으로 나왔고 깨가 듬뿍 올려진 것도 특징이었고요. 고명은 면에 비해 적은 느낌은 있었지만 있을 거는 다 있더라고요. 일단 붉은 양념장이 아닌 고춧가루가 덮여 있었고, 계란 지단, 그리고 부부간의 오랜 정을 유지해준다는 전구지, 애호박, 병길이가 좋아하는 숙주나물, 그리고 홍합도 조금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 면양이 엄청나죠. 여고국수는 남성국수, 여성국수 면양이 조금씩 다르다 하더라고요. 많이 드실 분들은 많이, 적게 드실 분들은 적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인고의 시간이 지나고 육수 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진주서 가장 진한 멸치 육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아, 진하더라고요. 살짝 짭짤하긴 한데 멸치 맛이 묵직해서 싱거운 것보단 훨씬 좋더라고요. 아, 진짜 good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면입니다. 스트레이트 빠마가 잘 된 오뚜기 소면이었고 43가닥 정도 집어서 한 입 먹는데 PD가 절대 끊지 말라고 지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끊고 먹고 있는 훈태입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에이, 안 먹어! 이렇게 풋고추에 찍어 먹어도 국수와 조합이 좋았고요. 대구 서문시장에서 건진국수와 오이고추 먹던 생각도 나고 국수와 고추가 참 조합이 좋더라고요. I love 고추. 뭔가 이상하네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자, 이 식당의 단점 그리고 주의점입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빨리 안 먹으면 면이 계속 자라나더라고요. 한 젓가락에 남성은 40가닥, 여성은 25가닥 집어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다 먹었지만 국물 막바지가 되니까 잔뜩 올려진 고춧가루 참깨가 목에 살짝 거슬리긴 했어요. 그래도 진주 구독자분들께 소개받은 여고국수에서 너무 잘 먹은 하루였습니다. 현지 주민들이 사랑하는 이유가 있구나 생각되더라고요. 사실 가격만 보고 갔다가 맛에 놀라고 양에 놀라고 정말 정말 감사한 한 끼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간절히 부탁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섬마을훈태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